저는 입시 안무는 일반 수업 안무나 방송 안무랑은 다르다고 생각해요. 대중들한테 평가를 받는 그런 안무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학교의 심사위원이 원하는 스타일의 안무를 받아야지 합격할 확률이 높겠죠. 주임 교수님이나 전임 교수님들의 전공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학교에 따라서 입시를 준비하는 안무의 구성 요소가 달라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최고의 안무를 받고 이 학교 저 학교 넣으면 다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대학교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대학교에 대한 정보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학교마다 원하는 스타일이 다르고, 그래서 내가 1지망, 2지망, 3지망 지향하는 학교에 따라서 작품을 받아야 되는 스타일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19살짜리 친구들이 힘들어하는 걸 보면은 제가 처음 춤을 췄을 때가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각자 다 다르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저도 처음에 춤을 출 때 주변에 많은 반대랑, 그리고 나도 이제 원하는 걸 이루지 못했을 때 좌절감, 이런 거를 많이 공감을 하는 거죠. 나보다 입시를 조금 준비했던 친구들, 나보다 춤을 조금 췄던 친구들, 내가 보기에는 조금 못하는데 나보다 실력이 부족한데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이 나보다 먼저 합격을 하게 되면 자존감도 같이 무너지는 거죠. 멘탈도 무너지고. 그러면서 내가 그렇게 행복하다고 생각했던 춤을 추는 시간이 즐겁지 않게 되는 거지. 학원을 고를 때 그 학원에서 홈페이지에 적혀있는 말들, 팜플렛에 써있는 말들을 믿지만 정말 실체를 한 번 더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입시 합격률 100%는 사실 당연한 거야. 지금 실용무용과에 진학하려는 학생들도 당연히 모자라요. 그러니까 합격률 100%는 당연한데 내가 원하는 학교를 간 학생들이 많느냐, 정말 많이 있느냐. 그 다음에 하나 더 확인한다면 입시 안무를 제대로 잘 짜주는지, 그리고 학생들 케어를 잘 해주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 선생님들과 내가 성향이 맞는지. 아무리 선생님이 실력이 뛰어나고 좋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 학원에 다니는 게 불편해, 거리까지 먼데 잘 안 맞아, 그럼 사실 학원을 선택할 이유가 있을까요? 뭐 이런 거를 알아보고 가면은 그래도 후회 없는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2013년도에 저희 학원 오픈해서 지금 약간 10년이 안 된 상황이잖아요. 8, 9년 된 것 같은데, 서울예대, 백석예대, 백제예대, 동아방송대, 한양대, 국민대, 세종대, 동국대, 단국대, 호서예대, 거기 말고도 정말 많은 학교에 10년도 안 된 학원이 140명 정도를 합격시켰거든요. 선생님이라면 미성년자들이 힘들 때 잡아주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사람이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게 교육자고. 그리고 나는 춤을 추던 사람이고 춤을 통해서 교육자가 됐고 선생님이 됐고 교수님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들을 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걸 제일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원하는 대학교를 갈 때까지만큼은 이 친구가 포기하고 싶어도 제가 포기하지 못하게 만들 거예요. 실용무용으로 대학교에 진학하고 싶다, 또는 예고에 진학하고 싶다, 난 무조건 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를 믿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